연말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가족 연인과 보낼 연말 하루 코스 준비하는 분들, 또 특별한 기념일을 맞이해 멋진 데이트 코스 준비하는 분들을 위해서 일 박 이 일 서울 데이트 코스를 준비했습니다. 서울 시내 호텔에 머물면서 다녀오기 좋은 식당, 또 가볼 만한 곳들을 묶어서 호캉스 코스를 기획해봤고요. 반얀트리, 신라, 소피텔, 엠갤러리, 그랜드 하얏트, 워커힐 등 각 호텔별로 한 편씩 약 두 달 동안 업로드될 예정입니다. 그 첫 번째, 나는 휴식하면서 잔잔한 데이트를 원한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반얀트리 호텔 일 박 이 일 코스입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반얀트리 호텔의 정식 명칭은 반얀트리 클럽 앤 스파 서울로 서울 장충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호텔 앞으로 남산이 위치해 있어 봄가을 나들이 가기도 좋고 옆 동네가 이태원, 한남동, 약수라서 맛집들도 많은 곳이죠. 첫 시작은 가볍게 맛있는 브런치로 시작을 합니다. 이곳은 이태원역과 한강진역 사이에 위치한 썸머레인인데요. 호주식 브런치로 유명한 곳입니다. 어떤 메뉴든 맛있지만 가장 유명한 건 시그니처 메뉴인 크로와상 프렌치 토스트입니다. 보통 식빵으로 프렌치 토스트를 만들지만 이곳은 크로와상으로 만들어서 좀 색다르고 buttery한 느낌도 들고요. 구운 바나나와 베이컨이 들어가서 달콤 짭짤한 매력도 있고 베리류와 견과류도 들어가 새콤하면서도 식감이 풍부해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식사 뒤에는 소품샵도 살짝 구경하고요. 벌써 크리스마스 오너먼트라니 연말 느낌 제대로죠. 이제 체크인하러 갑니다. 반얀트리는 객실수가 오십 개로 생각보다 작은 규모의 호텔입니다. 투숙객이 많지 않기 때문에 주변 신라나 그랜드 하얏트보다는 더 프라이빗하고 조용히 즐기기 좋은 곳이죠. 반얀트리 입구를 따라 올라오면 양 옆에 두 개의 건물이 보이는데요. 오른편은 클럽동으로 부대 시설과 일부 객실들이 있고 왼편은 호텔동으로 로비와 대부분의 객실들이 위치해 있습니다. 작고 아담한 일 층 로비에서 체크인을 빠르게 마치고 객실로 올라갑니다. 제가 머물렀던 객실은 남산 전망의 프리미어 풀룸입니다. 넓은 공간과 탁 트인 전망에 감탄이 먼저 나오는데요. 정면으로는 남산과 북악산에 둘러싸인 서울 강북 중심이, 옆으로는 한강과 강남이 내려다 보이는 view입니다. 산과 도심, 한강이 조화를 이룬 이 전망에 정말 서울스럽다, 서울 정말 멋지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객실 내 침대는 킹 사이즈로 아주 폭신하고 맞은편으론 육십오 인치의 오티티 가능한 티비가 있어서 자기 전에 누워서 넷플릭스 보기에도 아주 최적화되어 있죠.
반얀트리 호텔이 특별한 이유, 바로 이 큰 욕조 때문인데요. 정식 명칭으로는 relaxation pool입니다. 성인 두세 명이 앉아도 여유롭고 아이들은 물장구 치면서 놀만한 아주 큰 크기로 그래서인지 어린 유아들과 오시는 가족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물은 항상 새로 미리 받아져 있고 히터가 있어서 물 온도도 유지되고요. 물을 갈고 싶으시면 배수와 담수 요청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저녁과 체크아웃 아침에 한 번씩 이용을 했는데 남산타워 보면서 즐기는 반신욕은 확실히 기분이 남다르더라고요. Relaxation pool 옆으로 욕실이 위치해 있어서 씻는 동선이 편하고 공간도 크고 여유롭습니다. 세수하고 양치하며 보는 view도 좋고요. 세면대 맞은편으로는 화장실 공간과 샤워 부스가 각각 분리되어 있는데 이 샤워 부스에는 놀라운 기능이 숨겨져 있습니다. 이 전원을 켜면 수증기가 나와서 습식 사우나를 즐길 수 있는데요. 방 안에서 반신욕에 사우나라니 정말 색다른 경험이었고 부모님 거동이 불편하시지만 않다면 보내드리기에도 괜찮겠다는 생각이 들었네요. 미니바에는 커피 머신, 전기포트와 함께 와인잔과 컵도 있어서 저녁에 와인 한 잔 즐길 수도 있겠고 냉장고에는 무료로 제공되는 맥주, 콜라, 사이다, 프링글스도 있어서 자기 전 반신욕하고 시원하게 마시면 얼마나 상쾌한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 전에 일단 수영장으로 가봅니다. 반얀트리는 실내 야외 수영장을 모두 갖추고 있는데 야외 수영장 오아시스는 여름에만 운영을 합니다. 방문했던 시기에는 운영하지 않아서 이용해보진 못했지만 오아시스 이름처럼 도심에서 기대하지 못했던 휴양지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멋진 곳이더라고요. 성인 입장료가 보통 십만 원대인데 비싸지만 한 번은 와보고 싶네요. 실내 수영장은 규모가 크지는 않지만 레인이 있어서 진짜 수영을 즐기긴 좋은 곳입니다. 곳곳에 썬베드와 테이블 의자가 있어서 여유롭게 쉬며 오후 시간을 보내봅니다. 저녁은 세 가지 옵션이 있는데요. 외부 배달 음식은 반입 금지이기 때문에 룸서비스로 시켜 먹거나 반얀트리 페스타바이 민구를 가거나 근처에 있는 식당을 가는 옵션이 있습니다. 여자분들 입장에서는 씻고 다시 화장하는 건 여간 번거로운 게 아니기 때문에 룸서비스가 베스트지만 화장할 각오가 되어 있으시다면 반얀트리에서 차로 칠 분 거리에 있는 스페인 음식점 레 에스티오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외관부터 고급스러움이 풍겨지죠. 내부도 화이트 인테리어로 분위기가 있습니다. 메뉴는 스페인 지중해 음식들로 특히 해산물 포함 식재료가 너무 신선했고 재료들도 서로 너무 조화로워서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음식도 깔끔하게 나오는 데다가 식기류도 하나하나 예뻐서 특별한 날 가기 좋습니다.
어제 많이 먹었으니 클럽동에 위치한 피트니스로 향합니다. 건물이 다르니 가보는 것만으로도 걷기 운동이 되죠. 이곳은 회원제 피트니스이기도 해서 규모가 크고 기구도 정말 다양합니다. 두 층으로 나뉘어져 한 층은 유산소, 한 층은 근력 운동을 할 수 있고요. 제대로 운동할 수 있으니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은 운동화, 운동복 꼭 챙겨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반얀트리 조식은 호텔동 일 층에 있는 그라넘 라운지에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호텔 규모가 작다 보니 레스토랑도 작고 음식 종류가 다양한 편은 아니지만 여느 어떤 호텔들보다도 선택과 집중을 잘하는 곳이라고 느껴졌습니다. 샐러드 야채는 엔다이브, 라디치오와 같이 조금 더 희소성이 있는 것들을 제공하고 에피타이저류도 브로콜리니와 닭고기, 아보카도와 참치 유부, 가지와 그릭 요거트와 같은 색다른 조합으로 일반적이지는 않다 보니 확실히 신경 쓴 흔적이 느껴졌습니다. 특히 이 쌀국수는 정말 쌀국수집 가서 먹는 것만큼 맛도 모양새도 제대로라서 꼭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외에 일 인당 한식 반상도 제공이 되는데 소고기 미역국 생선구이 반상 그리고 전복죽 반상을 선택했고 이 또한 맛이 제대로더라고요. 마무리로 샴페인과 제철 과일, 빵으로 마무리를 하니 정말 든든하고 맛있게 잘 먹은 기분이 들더라고요. 다양성보다는 퀄리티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들이라면 충분히 만족스러우실 거예요. 체크아웃을 하고 오후 코스로 추천드리는 곳은 날씨가 좋다면 남산타워를 가보는 것도 좋고요. 가까운 블루스퀘어에 가서 공연을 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남산타워는 정말 가기 쉬운데 반얀트리 입구 맞은편 국립극장 버스 정류장에서 남산 순환버스 공일 에이, 공일 비를 타시면 남산타워 끝까지 십 분이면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서울 시내도 내려다보고 남산 풍경도 눈에 가득 담고요. 의외로 가장 즐거웠던 건 여행 온 외국인들이 정말 많아서 덩달아 저도 여행 온 기분이 들더라고요. 블루스퀘어 공연은 십일월 이십구일부터 이십오년 오월 중순까지는 지킬 앤 하이드가 올라갑니다. 낮 공연은 보통 두 시나 두 시 반부터 시작을 하니 체크아웃하고 한강진역 근처 카페에서 커피 한잔 하시고 여유롭게 가기 좋으실 거예요. 반얀트리는 호텔 규모가 작고 회원권 고객들을 위한 부대시설 운영 비중도 크다 보니 방문했을 때 호텔인 듯 호텔 아닌 듯한 느낌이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래서 북적거리지 않고 더 프라이빗하게 머물 수 있다는 점, 객실 내 이용할 수 있는 relaxation pool과 습식 사우나가 있고 저는 못 가봤지만 반얀트리 하면 유명한 스파도 있고 서울 내에서 여유롭게 휴식하기 좋은 호텔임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휴식을 취하며 특별한 날을 보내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려봅니다.
다음 편은 한강의 야경이 아름다운 마포로 갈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이번 컨텐츠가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Give in and let the feelings overflow.